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토마스에게 말씀하셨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서는 아무도 아버지께 갈 수 없다. 너희가 나를 알게 되었으니 내 아버지도 알게 될 것이다. 이제부터 너희는 그분을 아는 것이고 또 그분을 이미 뵌 것이다. 빌립보가 예수님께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저희에게는 그것으로 충분하겠습니다. 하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빌립보야, 내가 이토록 오랫동안 너희와 함께 지냈는데도 너는 나를 모른다는 말이냐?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그런데 너는 어찌하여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하느냐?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너는 믿지 않느냐? 내가 너희에게 하는 말은 나 스스로 하는 말이 아니다. 내 안에 머무르시는 아버지께서 당신의 일을 하시는 것이다. 내가 아버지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다고 한 말을 믿어라. 믿지 못하겠거든 이 일들을 보아서라도 믿어라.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한다. 나를 믿는 사람은 내가 하는 일을 할 뿐만 아니라 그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될 것이다. 내가 아버지께 가기 때문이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는 것은 무엇이든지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그리하여 아버지께서 아들을 통하여 영광스럽게 되시도록 하겠다. 너희가 내 이름으로 청하면 내가 다 이루어 주겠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오늘은 성 필립보와 성 야고보 사도 축일입니다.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의 제자 필립보는 예수님께 이러한 청을 합니다. 주님, 저희가 아버지를 뵙게 해주십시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셨습니다. 나를 본 사람은 곧 아버지를 뵌 것이다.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대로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 하느님을 만나게 됩니다. 또한 오늘 제일 독서에서 사도 바오로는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지속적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고 마침내 칠삭둥이 같은 자신에게도 나타나셨다고 말합니다. 사도로서 부족한 자신에게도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셨다고 말한 것입니다. 다볼사이버성당 교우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당신을 통해 우리가 하느님을 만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리하여 지속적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것이고 칠삭둥이 같은 바오로 사도에게도 나타나셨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을 만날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당신을 보여주시는 예수님께 우리의 마음을 드리며 예수님의 가르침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모으도록 합시다.
그냥 난 내가 좋다. 그냥 난 너라서 좋다. 새 일을 시작했으니 너의 죄를 씻으니 잊었으니 이 길 위에서 다시 오시는 당신을 기다립니다. 주의 빛 비추소서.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찌개로도 먹고요. 보글보글. 가루는 생수에도 타서 먹어요. 우리 모두 건강을 챙겨봐요. 생태맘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 동글동글 콩으로 만든 청국장.